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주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함께 조용한 기도 하시겠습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자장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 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메시아 오심을 기다리는 강림절 일주 말씀을 힘입어 예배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 영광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 구세주를 하는 이들 찬송하고 찬송하세. 몸과 피가 인하여 경배 드리세. 주를 알지 못한 이들 주가 친히 인도하사 그의 피로 구속하니 찬송 부르세. 약한 사람 도움받아 주님 등에 잡게 되니 모든 죄를 이길 힘을 믿음 드리고 진리 되신 우리 주님 영원토록 평안없네. 정보들아 주를 믿어 길에서 기세.
다 함께 교독문 백십오 번 구주강림 일 번을 교독하시겠습니다. 성문으로 나아가라, 나아가라. 백성이 올 길을 닦으라.
큰 길을 수축하고 수축하라. 돌을 제하라. 난민을 위하여 기치를 들라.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선포하시되 너희는 딸 시온에게 이르라. 보라, 네 구원이 이르렀느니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느니라 하셨느니라.
사람들이 너를 일컬어 거룩한 백성이라 여호와께서 구속하신 자라 하겠고
또 너를 일컬어 찾은 바 된 자요 버림받지 아니한 성읍이라 하리라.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기도는 공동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거룩한 주일을 맞아 우리 남부교회 온 성도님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예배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옵소서. 주여, 하늘문을 여시고 한 마음으로 주님의 뜻을 구하는 우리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전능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 온 세계에 번지고 있는 코로나십구의 확산을 주님이 능하신 팔로 막아주시고 국내에 치료받고 있는 이들이 속히 회복되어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무엇보다 우리 삶 속에 있는 두려움과 불안이 사라지게 하시고 성령의 위로하심을 통한 평안이 우리 심령에 넘쳐나게 하옵소서. 세상이 결코 줄 수 없는 주님의 평화가 넘치도록 부어주소 언제나 동일하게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시는 주님을 향한 우리 믿음이 견고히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자비하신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이 어려움과 혼란이 속히 지나가게 하시고 이 땅에 안정이 찾아오게 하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대통령을 비롯한 모든 유정자들이 진심으로 백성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정치, 경제, 사회, 교육, 국방, 문화 모든 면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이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이 속히 복음 안에서 평화적으로 통일을 이루어 세계 선교의 사명을 더욱 잘 감당하는 선교 한국으로 귀하게 쓰임받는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감리교회가 성령 충만함으로 부흥과 성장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불같은 은혜를 내려주사 뜨거움이 다시 회복되어 교회마다 부흥과 성장의 열매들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남부교회가 교회의 사명을 잊지 않고 많은 영혼을 구원하며 지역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빛과 소금의 사명을 더욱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교회 리모델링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공사가 안전하게 잘 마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온 성도님들의 심령이 새로워지는 기회가 되어 선교와 전도에 더욱 힘씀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제단이 되게 하옵소서. 남북의 모든 성도님들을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키고 보호하여 주사 함께 모여 예배 드릴 때까지 각자의 처소에서 예배 드릴 때 성령께서 임재하여 주셔서 한없는 은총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만을 바라보며 오직 믿음으로 행하는 우리 남부교회와 모든 성도님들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강림절 제일 주입니다. 우리 교회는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하여 한시적으로 오늘부터 예배와 모임은 교회에서 모이지 않습니다. 교회부 모든 예배는 온라인 예배로 드립니다. 고삼 수험생들의 신학과 진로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교 사십 일 성경 통독이 진행 중입니다. 성경을 많이 읽고 듣고 묵상함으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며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당회를 일월 십삼일 둘째 주일 이 부 예배 후 본당에서 모일 예정입니다. 교회 리모델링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 안전하게 잘 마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심방에 필요하신 분은 담임 목사에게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출타하실 때는 담임 목사에게 행선지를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헌금은 교회에서 예배드리게 될 때 드리시고 온라인으로 헌금하실 분들을 위해 계좌번호를 알려드립니다. 이상 교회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오늘 은혜 받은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요나서 일 장 십칠 절로 이 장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삼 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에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물이 나를 영혼까지 둘러싸우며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바닷풀이 내 머리를 감쌌나이다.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사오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비쳤나이다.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사오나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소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시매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이 장을 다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큰 죄에 빠진 날 위해 주 보혈 흘려주시고 또 나를 보라 하시니 주께로 거저합니다. 내 죄를 씻는 능력은 주 보혈 밖에 없으니 저 나의 엄하여 주께로 거저합니다. 큰 죄와 지키 원하나 내 힘이 항상 약하니 보혈의 공로 믿고서 주께로 거저합니다. 내 죄가 심히 무거워 부하여 줄 일 없으니 내 근심 떨쳐 버리고 주께로 거저합니다. 죄 용서하여 주시고 내 마음 위로하시니 나 항상 기뻐 평안하시 거저합니다. 주 할렐루야. 영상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 돌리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남북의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는 요나의 감사기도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부터 강림절기가 시작됩니다. 강림절은 성탄절 이전 사 주간 동안의 기간으로 예수님의 탄생을 기대하며 미리 자신을 가다듬고 경건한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강림절은 도착 또는 오다를 의미하는 라틴어 아드벤투스에서 유래한 말로 대림절 또는 대강절이라고 부릅니다. 오늘부터 십이월 이십일 주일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리는 강림절을 보내게 됩니다. 약속을 기다린다는 것은 약속의 실현이 시작되었다는 의미와 같습니다. 주님의 오심은 초림이든 재림이든 성경에 말하는 종말론적 약속입니다. 삶이 힘들고 지칠 때 우리에게는 소망 되신 주님이 계십니다. 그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평안을 주시고 위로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특히 부활 승천하신 주님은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 약속대로 곧 다시 오실 줄 믿습니다. 정결한 마음과 경건한 생활로 주님 맞을 준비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지난 주간의 제천에 처음으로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하였고 거리두기는 이 단계로 격상되었습니다. 코로나 확산을 방지하고자 한시적으로 모든 모임과 예배를 교회에서 모이지 않습니다. 철저하게 마스크를 쓰고 개인위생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우리 중에는 염려와 걱정, 불안과 두려움으로 고통스러워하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해답은 이 땅 어디에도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모든 문제의 해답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아기 예수님이 베들레헴의 마구간이 아니라 나의 심령 안에 다시 태어나시길 기다리는 참된 강림절의 기다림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임마누엘의 풍성한 은혜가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여 니느웨가 아닌 다시스로 향하던 요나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큰 물고기에 삼켜져 밤낮 삼 일 동안 물고기 뱃속에 있으면서 하나님께 드린 기도입니다. 물고기 뱃속이라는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의 요나를 통해 깨닫게 되는 것은 무엇인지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째, 요나는 자신에게 벌어진 모든 상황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 확신하였습니다. 삼 절에 보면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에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라고 요나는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때로 우리에게 절망의 상황에 놓이게 하시는 것은 세상으로부터 멀어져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세상 일로 바쁘고 분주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주님께 집중할 수 있도록 우리를 절망의 상황 속으로 인도하십니다. 요나가 니느웨가 아닌 다시스로 향한 잘못된 선택은 이방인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없다는 잘못된 고정관념 때문이었습니다. 요나는 이스라엘만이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다는 선민의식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이런 요나가 잘못한 것이 무엇입니까? 자기가 의로운 줄 알았습니다. 전통이 만들어 놓은 기준, 문화와 환경이 만들어 놓은 척도를 가지고 구원받을 자와 심판받을 자를 마음대로 판단하였습니다. 정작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소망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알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자기 생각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말씀에 비추어 조명하고 점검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때론 우리도 요나처럼 하나님 앞에서 자기 생각과 요구만을 주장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생각과 주장이 너무 강할 때 하나님의 기적과 하나님의 역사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요나가 자신이 지금 처해 있는 상황 속에서 제일 먼저 깨달은 것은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주관하심입니다. 그것은 자신을 세심하게 관찰하고 인도하심에 대한 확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나를 죽이기로 작정하셨다면 이러한 복잡한 과정을 만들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풍랑이 일어나게 하셔서 배를 뒤집어 버릴 수도, 굳이 물고기를 예비하지 않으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배를 예비하시고 풍랑을 일으키시고 선장을 내려보내셔서 요나가 제비에 뽑히게 하시고 그들 앞에서 하나님을 인정하게 하시더니 결국 바다에 빠져 지금 물고기 뱃속에 있게 된 것입니다. 그 모든 상황을 겪은 요나는 자신의 모습을 떠올리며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예비하심과 계획하심에 대해서 놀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처해진 절망의 상황을 통해서 우리와 만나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코로나십구라는 바이러스로 인하여 생활의 자유가 없고 답답함이 있다 하여도 오히려 그 상황을 허락하신 주님 앞에 엎드려 인격적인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있다면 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능력의 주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 힘든 일을 통해 우리가 더욱 주님을 의지하게 하심을 기억하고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함으로 주님께 나아갈 때에 능력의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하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살아계신 능력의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요나는 감사의 기도로 예언적인 선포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우리를 낮추십니다. 되는 일이 없는 것처럼 살게 하십니다. 그렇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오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낮아질 때 하나님을 전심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을 전심으로 생각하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일하심이 보이게 됩니다. 그 결과 우리 인생 자체가 변하게 되고 어디에 있든지 심령 천국을 맛보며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 기도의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에게 주신 사명감의 회복이어야 합니다. 사절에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나이다 하였나이다. 요나는 자신을 통해 하나님이 이루시길 원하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였습니다. 니느웨에 가서 복음을 외치라고 하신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순종을 구했습니다. 본문에서 요나는 마지막으로 자신의 미래에 대한 예언적인 선포로 자신의 기도를 마치고 있습니다. 구절에 보면 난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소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요나의 예언적 선포에는 다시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겠다는 것과 나의 소원, 즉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일들에 대해 편협한 생각, 선입견을 버리고 주님의 일을 충실히 감당하겠다고 하는 의지적 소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요나를 다시 세상 가운데로 내보내주셨습니다. 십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시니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요나를 살리신 하나님의 방법은 아주 단순했습니다. 물고기를 육지로 보내 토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많은 생각으로 잔머리를 굴리지만 하나님의 역사와 응답하시는 방법은 단순하면서도 명확하십니다. 지금 고난을 경험하십니까? 지금이 기도할 때이며 하나님께 대한 나의 고정관념과 나의 세상 욕심을 버려야 할 때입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과 바른 관계가 회복되고 새로운 역사가 시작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감사의 기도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물고기로 하여금 요나를 토해내도록 하셨듯이 여러분의 삶 속에 존재하는 문제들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요나처럼 순종 않고 곁길 갔던 우리의 잘못된 모습을 버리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남북의 성도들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찬양하고 경배하라 내 영혼아, 경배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경배하고 감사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다 감사하라. 이제는 우리를 죄와 사망 권세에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유도역사 교통하심이 감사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 영광 돌려가는 모든 주의 백성들과 그들의 가정과 이 몸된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역전되리라. 바로 역전되리라. 이제 역전되리라.